교과서 사십구 쪽 서술하는 대단 마무리 일 번 다음 중 옳은 것은? 자, 어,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 어떻게 되나요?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죠? 루트 사는 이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 번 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아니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삼 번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구를 의미하는 거죠? 구의 제곱근은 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다. 아, 요거 맞네요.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. 나머지 보기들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구의 음의 제곱근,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삼이 되죠? 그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루트 구, 루트 구는 삼, 그 마이너스 삼입니다. A의 양수 A의 제곱근은, 제곱근은 이라고 물으면 이거는 양수 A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고 나타내야 되겠죠. 마이너스 루트 A도 제곱근에 해당이 됩니다. 자, 이 번 문제. 마이너스 사의 제곱의 양의 제곱근 A. 그러면 A 값은 어떻게 되나요? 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십육이죠. 십육의 양의 제곱근은 사가 됩니다. 자, 루트 팔십일의 음의 제곱근. 루트 팔십일은 구를 의미하는 거죠. 구의 음의 제곱근을 말합니다. 그래서 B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일이 되겠네요. 삼 번 문제. A가 영보다 큽니다. 그 A가 양수란 소리죠. 음. 자, 여기에 이제 루트 삼십육 A 제곱인데 이거는 그냥 근호를 벗기면, 자, 선생님 여기다 바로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.
육 에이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플러스 이. 자, 요거는 어, 마이너스 a 제곱이죠? 마이너스 a 제곱. a 제곱, 루트하고 요 제곱 없앤다 생각하면 마이너스 a가 남아있을까, a가 남아있을까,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a가 양수입니다. 양수. 마이너스 a라면 음수가 되겠죠? 제곱하면 음수가 아닌 수인데, 그래서 이 값은 근호와 제곱을 없애면 a만 남겠죠? 마이너스 a라고 그 나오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는데 주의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의 값은 팔 에이가 되겠습니다. 예, 답은 오 번. 자, 사 번 문제. 다음 중 대소관계가 옳은 것은, 음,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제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뭐 차를 이용한다든가 제곱을 해서 비교를 해준다든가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하면 됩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? 루트 팔과 삼을 각각 제곱을 한번 해봐 주면 어떤 일이 생기나요? 루트 팔의 제곱, 삼의 제곱은 각각 팔, 구가 되고 구가 더 크죠? 대소관계 요 보면은 루트 팔이 크다 했는데요. 잘못되었죠? 일 번은 잘못되었습니다. 이 번. 어, 이것도 양변을 제곱해서 접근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 루트 십팔 제곱은 십팔, 삼 루트 이, 구, 이, 십팔. 이거 두 개 같네요. 어, 이거 부등 잘못되었죠? 이 번 또 잘못되었습니다. 그 다음 삼 번. 요것도 바로 제곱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영 점 이의 제곱은 어떻게 되나요? 영 점 영사가 되죠? 루트 영 점 이, 영 점 이가 되죠? 그래서 영 점 영사, 영 점 이, 루트 영 점 이를 그, 저, 영 점 이와 루트 영 점 이를 비교했을 때, 그 제곱했는 값이 영 점 영사, 영 점 이, 영 점 이가 더 크죠? 그래서 그 요거 보면 삼 번은 답이 맞네요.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네 번째 보기도 다음 보겠습니다. 양변 제곱해보면 오분의 일, 이십오분의 일, 오분의 일이 이십오분의 일보다 크죠? 그 다음 다섯 번째. 어, 이거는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일단 삼 루트 이를 제곱을 한번 해봅시다. 구, 이, 십팔, 십사. 그 마이너스 부호를 생각하지 않으면은 이쪽이 그 큰데 마이너스 부호가 있기 때문에 어디가 크나요? 마이너스 십사가 마이너스 십팔보다 크죠?
그래서 어, 오 번 잘못되었습니다. 사 번도 잘못되었습니다. 그럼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이런 것들 익숙해지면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으로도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. 익숙해질 수 있도록 충분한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 번 다음 보기의 수 중 무리수의 개수는, 자, 여기 루트 영 점 일육은 이거 뭐죠? 영 점 사로 고칠 수 있죠? 그 이거 루트 영 점 사의 제곱입니다. 선생님 바로 적었는데 그 이거 영 점 사가 되죠? 영 점 사. 영 점 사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유리수입니다. 어, 무리수의 개수인데요. 마이너스 루트 삼은 그 무리수 되는 거죠? 어, 루트 삼분의 일도 그렇고 루트 오 플러스 일도 그렇습니다. 루트 이십오는 또 뭔가요? 요거는 루트 오의 제곱이죠? 요거는 오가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무리수의 개수는 총 세 개가 있습니다. 자, 육 번 문제 같은 경우에 지금 x의 범위가 어떻게 되어 있나요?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죠? 뭐 대략 뭐 요 사이에 있는 거 뭐 영이나 마이너스 일 같은 거 대입해 보면 됩니다. 뭐 영 같은 거 이래 대입해 보니까 이거는 그냥 양수가 되죠. 그런데 이거 영 같은 거 대입해 보니까 이거 어떻게 되나요? 영 마이너스 일 하면은 그 음수가 됩니다. 음수가 되는 값인데 근호와 요 제곱을 벗겨내면은 음수가 아니죠. 양수를 표현해야 되겠죠. 그럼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느냐? 자, 여기다 한번 주어져 있는 식을 한번 나타내 보면 이렇게 됩니다. 앞에가 양수이기 때문에 루트와 제곱을 없애버리면 x 플러스 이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, 어, 뒤 부분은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죠. 예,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음수이기 때문에 양수를 고치려면 앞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야 됩니다. 그죠? 그리고 이렇게 중괄호 해주면 됩니다. 그 여러분들 절대값을 이해하고 있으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음, 절대값을 아는 학생이 있고 모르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선생님, 그래서 x의 값을 뭐 영 같은 걸로 대입해서 표현을 해봤는데, 여기에서 주의해야 되는 것은 요 마이너스 부호에 대한 걸 좀 주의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호와 제곱을 이용해서 벗겨내면 양수이어야 됩니다. 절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x 플러스 이, 자, 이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죠? x 마이너스 일 바로 괄호 열었습니다. 그래서 이 값은 이 x 플러스 일이 됩니다. 이 엑스 플러스 일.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칠 번 문제. 부등식 그 루트 사 엑스는 오보다 크고 칠보다 작습니다. 이걸 만족시킨 x의 개수. 자, 이건 어떻게 되나요? 각 항을 다 제곱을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각 항을 또 사로 나눠주면 됩니다. 사로 나누고 이런다 해서 아직 부등호 방향 바뀌고 이러지 않아죠? 제곱을 해준다 해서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습니다. x의 값은 사분의 이십오, 사분의 이십오는 그 육 점 뭐 얼마 뭐 이래 나가죠? 그리고 사분의 사십구는 어 십이 점 뭐 또 이거 얼마 나가죠? 그러면 이 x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총 여섯 개가 되네요. 답은 이 번이 됩니다. 여기에서 그 육은 안 들어가고 요 십이는 들어갑니다. 십이 점 얼마니까 십이는 들어가죠. 육 점 얼마니까 육은 안 들어갑니다. 주의하세요. 자, 팔 번 세수 A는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일, B는 이 플러스 루트 삼, C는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의 대소관계로 옳은 것은, 자, 이 대소관계에 옳은 거 구하려면 먼저 어, 두 개 비교해서 따져보면 됩니다. 먼저 A와 그 C를 보면은 A와 C는 눈으로도 바로 확인이 되는데 A에서 C를 빼보면 어떻게 되나요? 삼 루트 삼, 이 루트 삼, 루트 삼이 되죠? 이거는 영보다 크죠? 그래 A는 일단 C보다 크다. 자, 이거 하나 일단 적어 놓고요. 그 다음에 A와 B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? A와 B. 어, A 빼기 B, 요것도 마찬가지 두 수의 차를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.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 이 플러스 루트 삼. 예, 이거의 값은 삼 루트 삼에다 루트 삼, 이 루트 삼이 되죠?
그리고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그 이 루트 삼과 삼을 크기를 비교를 해 볼 때는 제곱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크기만 비교해 보면 됩니다. 이거 값이 얼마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A와 B가 어느 게 크냐, 이게 중요한 거죠. 그죠? 요거 제곱하면 요 십이가 되고, 그죠? 사, 삼, 십이, 삼, 요 구 되죠? 요 십이가 요 앞에 게 큰, 큰 값이란 소리예요. 앞에 게 크기 때문에 이, 그, 루트 삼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크겠죠? 이 말은 무슨 말인가요? A가 B보다 크다는 소리입니다. 자, A가 일단 제일 크네요. 일단 B하고 C는 좀 약간 구분이 안 되는 것 같은데, B와 C를 또 한번 보죠. 이번엔 B 마이너스 C를 해보겠습니다. 자, B에다 C를 빼면 이 플러스 루트 삼 마이너스 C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일. 자, 이거 빼보면 어떻게 되나요? 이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삼 나오죠? 자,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요 삼이 되죠? 자, 삼. 요 그리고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죠? 요건 어떻게 되나요? 눈으로 봐도 요건 알 수 있습니다. 영보다 크죠? 그래, 이 말은 무슨 말인가요? B가 C보다는 큽니다. 그죠? 그럼 A, B, C의 대소관계를 따져보니 어떻게 되나요? A가 제일 크고 그 다음 B, 그 다음 C가 되네요. 어, 이 주어져 있는 부등호 방향은 요 거꾸로 되어 있네요. 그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